인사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돼지 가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큐티 파워댄서 하루입니다.
오!
<laughs> 처음부터 어색해.
<laughs> 아니요, 어색하지 않아요. 그러면 하루는 한국어 동화책 읽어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아직 없어요.
아, 진짜?
음, 음.
그러면 저희가 오늘부터 비라비에서 하게 될 코너 이름이 바로 동네북이에요.
어?
무슨 뜻일까요?
오. 근데 돈내북이 무슨 말이에요? 가가 언니 알려주세요.
응? 싫은데?
왜요?
싫은데?
알려주세요.
애교해봐.
알려주세요.
나한테. <laughs> 와.
알려, 가가 언니 알려주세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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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려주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음, 음.
그러면 그 바로는 가가와 하루의 동네 책은 동화 플러스 네이처 플러스 북는 합친 말이에요.
어? 오.
저희가 나, 앞으로도 한국어 공부를 할 겸 비랩에서 동화책 읽을 거예요.
음. 헐, 재밌겠다. 근데 저희 아직 그 읽는 걸 잘 못하는데 그 보고 있는 그 시청자분들이 너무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그쵸?
음, 그래서 공, 한국어 좀 공부해. 알았어?
네?
<laughs> 저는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합시다. 네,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해요?
음, 그래서 저희를 위해서 이글주 캐스트 멤버를 초대했습니다.
어? 어?
누굴까요?
누굴까요? 조금 지금 댓글 좋아요.
댓글, 저, 좀 댓글 좀 볼까요?
좋아요.
누굴까요?
어? 누굴까요? 댓글 주세요.
맞춰보세요. 저희 오늘은 캐스트 누구예요?
주세요. 사샤, 어? 사샤인라는
상샤, <laughs> 상샤.
선샤인이라는 댓글도 있어요. 루 세 번. 어? 뭔가 선샤인이라는 댓글 많은데요?
진짜?
누구신가요?
누군가요? 들어볼까요?
음, 그럼 들어와 주세요.
볼까요? 바로 우리 막내녀 막내 유채입니다.
어! 오!
우!
안녕히 계세요. 가운데 오세요.
들어와세요. <laughs> 왜 그렇게 들어?
<laughs>
선샤인 아니고 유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처에 피어나는 꽃 막내 유채입니다.
와!
선샤인이 아니라 막내 유채예요. 망나뇽?
만나면 진짜 닮았다.
막내용. 그러면 오늘 유채는 무슨 이야기 가져왔어요? 왔어요?
제가 언니들을 위해서 동화책을 읽어줄 거예요.
우와, 뽀로로
그럼 한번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제목은 뽀로로는 채소를 좋아해. 어, 이거는 편식 극복 동화책인데요. 아마 어, 편식을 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책 같아요.
헐.
그럼 제가 언니들한테 한번 읽어줘 볼까요?
어, 좋아요. 읽어주세요.
시작.
시작.
뽀로로는 채소를 좋아해.
음.
어느 화창한 날 뽀로로와 친구들이 숲으로 소풍을 갔어요.
음.
포비가 친구들을 위해 고기를 구웠어요. 이야, 맛있는 냄새가 나. 냠냠, 정말 맛있다.
냠냠.
귀엽다.
냠냠.
고기 맛에 감탄한 뽀로로는 친구들의 고기까지 모두 다 먹어버렸어요.
와.
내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것들 중에 고기가 최고로 맛있어. 매일매일 고기만 먹어야지.
고, 고.
와.
어, 같은데.
어.
며칠 후 친구들이 축구 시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뽀로로가 공을 차려다가 그만 쿵 하고 뒤로 넘어졌어요.
쇼, 호, 으아.
응? 잘 읽네.
그치.
패티가 그때를 놓치지 않고 재빨리 공을 가로채 골을 넣었어요. 야호! 이겼다! 축하해.
야호! 귀엽네.
뽀로로는 아, 뽀로로 왜 갑자기 넘어진 거야? 뽀로로는 에디와 크롱의 도움을 받아 겨우겨우 일어났어요. 매일 고기만 먹었더니 너무 무거, 몸이 무거워졌어.
아, 우리도
어떡해?
고기만 먹으면 안 되죠.
<laughs>
뭐?
여기만 먹어.
야채도 먹어야 돼요.
맞아요.
음.
뭐? 고기만 먹었다고? 친구들이 깜짝 놀라 뽀로로를 쳐다봤어요.
음.
세상에서 고기가 제일 맛있잖아.
헤헤.
예.
뽀로로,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몸이 튼튼해지지?
헤헤.
맞아.
어떡해?
맞아요.
맞아요.
너
어떡해?
하루 언니는 채소 잘 먹는데.
맞아요.
음, 참.
그때 갑자기 뽀로로의 배가 살살 아파왔어요.
오.
잠깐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뽀로로는 화장실로 서둘러 뛰어갔어요.
하하.
뽀로로는 변기에 앉아 힘을 줬어요.
<laughs> 어떻게?
하지만 응가는 나오지 않고 배만 아팠어요.
예채 씨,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뭐야? 네. 뭐예요?
힘 주는 거. <laughs>
여기 나와요. 왜 응가가 안 나오지?
오케이. 아, 끝, 끝. 안 돼, 안 돼, 더 귀여워, 더, 더.
귀여워. 귀여워.
힘내. 더. 그럼 이번엔 언니가 해봐요.
어, 진짜.
맞아요.
끄. <laughs> 죄송합니다.
언니.
이.
다음.
뽀로로는 친구들이 놀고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음, 음.
돌아왔어.
얘들아, 같이 놀자. 뽀로로, 넌 몸이 불편하니까 거기서 구경하고 있어. 뽀로, 뽀로로 배에서 자꾸 꾸르륵꾸르륵 대요.
음. 아, 그래서 꾸루 뽀로로라고 불러요?
아니요, 뽀로로는 그냥 캐릭터 이름이고.
<laughs> 아, 뽀로로는 배가 항상 꾸루꾸루 <laughs> 부르니까 그래서
어이, 몰랐어요?
아니거든요.
뽀로로라고 불러요? 아니고.
아니거든요.
아, 그래?
아니거든요.
미안해.
뽀로로가 치, 노는데 끼워주지도 않고 화가 잔뜩 난 뽀로로는 씩씩거리며 집에 돌아갔어요.
귀여워, 혼났다.
오.
가가 언니인데?
혼났어요. 가가 언니.
가가 언니 같죠?
가가 언니. 귀엽다.
루피는 편식하는 뽀로로가 걱정되었어요. 뽀로로, 고기만 먹지 말고 채소도 함께 먹으면 몸이 건강해질 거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채소는 맛없어서 먹기 싫어. 이거 언니인데.
아, 나 내가?
아니다. 이건 채빈 언니다.
채빈다!
채빈 언니가 채소를...
채빈 진짜 야채 안 먹어요.
음. 에휴.
그래서 저희 채빈도 엄청 걱정해요.
저희가 도와줍시다.
항상 <laughs> 항상 화장실 가, 다녀오는데 <laughs> 표정가 안 좋아요.
저희가 도와줘요. 저희가 도와줘요.
그래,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도와줄 수 있어.
채소는 맛없어서 먹기 싫어. 우리 집에 가자. 내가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
오케이. 맛있는 요리.
어, 여기서 루피의 샐러드 만들기가 나왔어요.
요리 샐러드.
샐러드.
한번 언니가 읽어줄까요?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
내가 내가 음 그래?
응? 네, 그래요.
철철 흐르는 물에 채소와 과일을 깨끗하게 씻어서 씻어
씻어.
시, 시소?
통통 썰어서 접시 접, 접시에 담고 새콤달콤 달콤 새콤달콤 달콤
접시에 응. 새콤달콤 달콤 응.
달콤?
드레싱을 부, 부으면 아삭 아삭이삭한 아삭아삭한 샐러드 완성.
아삭아삭한 완성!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두 번째, 채소볶음 만들기. 이건 하루 언니가 한번 읽어볼까요?
어, 좋아요. 여기.
응?
이번에는 채소를 프라이, 프라이팬에 탈탈 볶고, 탈탈 볶고, 참기름을 더, 톡톡, 톡톡라고 해?
응. 응. 톡톡, 톡톡.
아, 톡, 톡톡, 털, 털어, 털, 터뜨리면, 어, 고소한 채소 볶을, 완성!
응. 떨어뜨리면 성. 언니도 잘했어요.
와!
완성!
에이.
이 싫은데?
헤! 예!
둘 중에 누가 더 잘 읽었나요? 한번 댓글로 확인을 해볼까요?
음, 좋아요.
좋아요. 누가요? 가가지.
유채가 제일 언니가. K, T.
어? 아, 일본어 너무 귀여워라고.
진짜?
가가 언니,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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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하론이가 졌다.
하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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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봐도 가가 언니가 제일 많은 듯. 가가 언니 승! 잘했어요. 하론이도 잘했어요.
음, 고마워, 유채야.
야후! 이겼다! <laughs> 하루루.
한번 그 다음 페이지로.
이겼다. 저도 말하고 싶어.
계속.
그럼 잘했어요, 둘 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잘.
좋아요.
좋아요.
읽어주세요.
이렇게 다 만들고 뽀로로가 이게 뭐야? 그냥 채소잖아. 뽀로로 맛있으니까 한번 먹어봐. 싫어. 난 내가 좋아하는 음식만 먹을 거야. 나빴네, 나빴어.
음.
뽀로로는 시큰둥하게 말하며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나쁘다 진짜.
아,
어휴, 음식을 골고루 먹지 않으면 나중에 큰 병이 생길 텐데. 친구들이 모두 모여 채소를 먹지 않는 뽀로로를 걱정했어요. 그치, 걱정되지.
맞아요.
걱정
그래서 저희도 채빈이 엄청 걱정해요.
뽀로로가 채, 채소를 맛있게 먹을 좋은 방법은 없을까?
음.
없을까?
없을까?
어? 야채, 야채로 걷기 같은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뒤에 나오죠.
어?
아니면
아, 음.
<laughs>
뒤에 것도 언니가 읽어주세요. 이때 루피가 커다란 항아리를 가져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아.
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잉.
뭘까? 내가 만든 특별 소스, 간장으로 요리를 하면 뽀로로도 채소를 먹게 될 거야. 정말?
어, 정말?
정말? 정말?
여기에 루피의 간장 비빔밥 만들기 레시피가 또 나오는데요.
우와!
와!
한번 누가 읽어볼까요?
저,
그래요? 하루는?
어.
저도 토장? 음? 채소를, 아, 근데 이거 궁금한 거, 채소는 그 야채보다 그 많이 쓰는, 쓰는 거예요?
음.
어,
뭔가 저 공부할 때 야채라고 배웠어요.
음.
둘 다 맞는데, 음, 둘 다 맞는데, 음, 그냥 각자 본인의, 본인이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응, 응.
전 채소로 많이 불러요. 야채보다. 음.
아.
오, 아, 음, 지금 배웠어요.
그렇구나.
<laughs> 음, 채소를 씻은,
배웠어요.
씻은,
씻은 다음 통통 썰, 썰어 프라이팬에 볶아서 뭐라, 뭐라?
썰어, 볶아서, 모락모락, 몰라 몰라.
어, 그거 뭐, 그거 뭐야?
모락모락. 이렇게, 음, 밥을 지으면은 이렇게 하얀색 가-, 이게 올라오잖아요.
뭐라, 뭐라? 뭘?
하얀색 연기?
아, 맞아, 맞아.
그게
아, 그런 게
아, 그거.
그런, 그런 거를 표현할 때 모락모락.
퐁퐁 같아?
응?
같아?
폭풍?
음, 미안.
연기, 연기.
아, 아, 무슨 말인지 알아.
모락모락. 응, 이렇게도 써요.
아, 모락모락 하얀 살밤 위에 볶은 채소를 얹고 특별 소, 소스인 간장 한 소프, 스푼, 아, 한 스푼을 불리면, 불리면 비빔밥 완성!
위에 볶은 채소를 얹고 스인 스푼 한 스푼을 뿌리면 완성.
어, 어렵다.
와, 잘했다.
잘했어요.
어려웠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고마워.
나도.
아, 아 죄송해요.
뭐야?
어디까지 읽었어요?
그 다음에 만들고 달콤하고 아삭한 간장 비빔밥 완성.
오케이.
우와,
완성.
어.
정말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그런데 채소를 싫어하는 뽀로로가 비빔밥을 먹을까? 그래서 너희들 도움이 필요해.
뭘까?
음.
루피와 친구들은 모여서 속삭였어요.
오케이.
어둑어둑한 저녁 무렵이 되자 뽀로로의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꾸르르 꾸르르.
다들 어디 갔지? 루피네 집에 저녁 먹으러 갔나?
들었어? 뭐 들었어?
못 들었는데 뭐야?
내 배도 그런 그런 소리 나왔어.
아, 역시 가가 언니.
역시 가가 언니, 역시 돼지 가가 언니.
역시 돼지 가가 언니예요. <laughs> 듣고 싶었어.
그 다음에 이쪽은 한번 가가 언니가 읽어볼까요?
음. 음, 좋아요. 가가 언니 읽어주세요.
아, 너무 졸려.
아이, 에이, 에이.
<laughs>
아이고.
저도 언니가 읽어주는 거 듣고 싶어요.
읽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음.
우리 망나뇽 듣고 싶으면 이거 해야 되죠? 뽀로로가 배 루피의 루피의 집에 들어오 들어 들어오자 친구들이 만나서 만나서 말했어요.
루피의 들어오자 말했어요.
뽀로로 이래 와 이래 이리 와서 같이 먹자.
이리 와서
루피가 가장 간장 비빔밥을 만들었어요.
간장,
흥, 흥, 또, 또 채소야?
음, 흥,
나 싫어. 나, 나의 길이, 너의 길이, 너의 길이 마, 많이 먹어?
너희들끼리
또 계속? 계속?
계속
와, 진짜 맛있다. 역시 루피의 요리는 최고야. 친구들은 간장, 간장 비빔밥을 쓱쓱 비벼서,
비벼서
비벼서 맛있게 먹었어요.
스스가 뭐예요?
잘했어. 쓱쓱 비비다는 게 비빔밥 알아요, 언니?
응, 응.
그거를 이렇게 비비, 이렇게 비빌 때 쓱쓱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아, 스스.
쓱쓱 이렇게. 응.
아, 쓱쓱.
아, 그래요? 오, 좀 몰랐어.
그 다음에 하루 언니가
음, 음, 오케이. 여기.
친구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본 뽀로로, 뽀로로는 식당으로 다가, 다가갔어요. 음, 그렇게 맛있어? 그럼 나도 한 입만 먹어볼까? 어. <laughs> 뽀로로는 루피의 간장 비빔밥, 비빔밥을 한 숟, 한 숟가락 더 먹고 감탄했어요.
숟가락 탕했어요. 점
어쩜, 어쩜 이렇게 채소가 맛있지? 냠냠 첩첩.
쩝쩝.
<laughs> 어, 잘,
잘했어요.
우리 채빈이 살할 수 있어.
어머.
<laughs> 채빈!
비빔밥 먹어야 할래요.
우리 찾았어 방법이.
드디어 마지막 장이에요.
비빔밥.
근데 우리 이거 표정 혹시 유채가 한번 따라 수 있어요?
어, 좋아.
오물오물 먼저.
어, 우리 한 명씩 두 개 따라 따라
아, 그럴까요?
어, 좋아, 좋아.
따라 어떨까요? 그러면 유채부터 하나, 첫 번째,
유채부터?
오물오물.
두 번째 내가 드릴게.
그래. 두 번째는 하나씩 하나씩.
두 번째, 아니, 음. 오케이.
언니는 우걱우걱 하면 돼요.
이거?
응, 이거.
<laughs> 진짜.
어, 하루 언니.
잠시만.
어?
맛있어. 하트 눈에서 하트 뿜뿜.
눈이 하, 반짝반짝 해야 되나? 눈이.
하트.
맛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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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내, 제가 더 잘해요.
뭐예요? 왜요?
진짜 진짜 봐봐.
그럼 해봐요.
하나 둘 셋.
<laughs> 저도 할 수 있는데?
이거 인정.
잘했지? 있지?
인정.
인정, 인정.
인정지?
인정.
그치? <laughs>
맞아요. 하, 역시 가가 언니.
드디어 마지막 장이에요.
막지 마. <gasps> 벌써 끝났어?
응.
와, 아쉬워.
아, 안 돼.
이건 제가 읽을게요, 그럼.
응.
뽀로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채소가 듬뿍 들어간 간장 비빔밥을 맛있게 먹는 뽀로로를 보고 친구들이 크게 웃었어요. 난, 난,
하, 하, 하. 어.
그런 소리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난 이제 채소가 제일 좋아. 와.
채소가 제일 좋아?
이제 뽀로로도 채소를 좋아하게 되었으니 더욱 건강해지겠죠?
오,
네!
음.
좋은 이야기였어.
채빈아 들었어?
끝!
와, 정말 좋은 이야기였어요.
와.
한번 댓글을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어떤 댓글이 있을까?
저희 유채 씨 어떻 어땠어요?
어?
간장 비빔밥에 계란 없는 듯? 응, 그렇네. 간장 비빔밥은 계란인데.
음, 유치원.
유나야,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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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す。日本の皆さんも見ていただいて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언니들 한국어 실력 짱 많이 늘었죠? 그죠?
늘었어?
맞아요.
어때?
짱 많이 늘었죠, 하루 언니도.
아, 고마워. <laughs> 네, 음, 제가 한국 와서 아직 오 개월밖에 안 됐어.
음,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 진짜 많이 늘었어요, 언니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더 공부해야 되는데 아직 어려워요.
맞아요. 아, 저도 중국어 봤어요. 중국어 까먹, 까먹으면 안 돼요. 嗨，你好。 <laughs>
저도 일본어로 인사 한번 해볼까요? こんにちは、日本の皆さん。今日はちょっと韓国語の本を読んでみました。難しかったので勉強頑張ります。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깜바레, 깜바레. 그러면 저도 중국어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大家好，我们是 Nature。然后今天呢，我们和 Yuche 一起读了韩国的一本漫画书。然后呢，我们以后也会经常会 <laughs> 每两周一次，会跟大家一起读不同的漫画书，然后跟大家一起学习韩文。希望大家多多观看哦，谢谢。
谢谢。
마지막 한국어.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계속 뭔가
<laughs> 세상 어색해요.
계속 한국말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다시
음, 무슨 뭘 얘기하면 되죠?
음, 막
음, 어 저희 어땠어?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이
저희
아, 음.
주씩 한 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저희 캐스트 멤버들 다 달라니까
응.
그래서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아, 다음 음 다음 누가 캐스팅인지
기대해 주세요. 꼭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제가 언니들한테 이 책을 읽어줬는데 다음번엔 누가 읽게 될지 한번 누가 왔으면 좋겠나요, 여러분? 한번 댓글로
어
보냈어요.
볼까요? 댓글로 써주세요.
음, 누가 좋은가요?
댓글이 안 올라오는데요.
어 뭔가 다 애교 보여주세요라는 댓글도 많, 많은 것 같은데
채빈 언니?
채빈이.
선샤인, 선샤인?
역시 선샤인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선샤인이, 음, 선샤인이 되게 많네요.
어?
와, 와, 와. 채빈, 성찬.
다음번엔 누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주세요. 다음 것도.
네.
기대해주세요.
왜냐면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도 궁금해요.
그래서 더, 저희도 다음에 이 시간에 알, 알려줄 수 있어요.
음.
그치?
맞아요.
그리고 기대해주세요. 저희도 너무 궁금해요.
맞아요. 진짜 궁금해요. 누굴까?
그럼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해볼까요?
음.
저희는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네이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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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음 것도 기대해주세요.
뿅뿅. <laughs> 제 친구.